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2023년 데이터바우처 지원사업 공급기업 현장감리 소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은 총 4개의 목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원사업 개요 및 일정, 감리 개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1장은 지원사업 개요 및 일정에 대해 소개해드립니다. 데이터바우처 지원사업은 데이터를 통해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디지털 혁신을 촉진하는 사업으로 구매 바우처와 가공 바우처가 있습니다. 데이터바우처 지원사업은 K-DATA와 3자 협약을 추진합니다. 공급기업은 데이터를 판매 혹은 가공하는 기업이며 수요기업은 판매 가공된 데이터를 사용하는 기업입니다. 구매 바우처는 데이터의 구매 비용을 1,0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가공 바우처는 일반 가공과 AI 가공이 있으며 각각 최대 4천만 원과 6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올해 협약 건수는 약 2010건입니다. 협약별 1회 이상의 감리를 수행하며 비용 지출 확인, 개인정보 포함 여부 점검 등이 감리 요건입니다. 데이터바우처 지원 사업에는 감리, 품질 점검, 이행 점검 등 3개의 용역이 있습니다. 감리 용역은 한국정보기술단 컨소시엄이 수행하며 데이터 판매 가공의 감리를 수행합니다. 품질 점검 용역은 판매 가공된 데이터의 품질을 점검합니다. 수행 협력기관은 선정 지원과 수요 기업을 대상으로 데이터를 잘 활용하는지 이행 점검을 실시합니다. 데이터 바우처는 관리 규정을 중심으로 업무별 세부 운영 지침을 적용합니다. 감리의 경우 감리 세부 운영 지침이 공지되었으며 데이터바우처 감리의 기준이 됩니다. 데이터바우처 감리는 7월 3일에 시작하여 10월 6일까지 완료할 예정입니다. 시정조치 확인은 감리 종료 2주 후인 10월 20일까지 완료할 예정입니다. 데이터바우처 지원 사업은 데이터를 필요로 하는 기업에 데이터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구매 바우처와 가공 바우처가 있습니다. 공급기업은 데이터를 판매하거나 가공해 수요기업에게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2장은 감리 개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감리란 이해관계자로부터 독립된 자가 제3의 관점에서 종합적으로 점검하고 문제점을 개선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실제 감리에서는 점검 대상인 문서, 데이터, 증빙을 점검 항목에 따라 점검하고 결과를 보고서로 작성하여 개선하도록 합니다. 데이터바우처 감리는 대면 감리가 원칙입니다. 데이터바우처 감리는 K-데이터의 PMS를 기반으로 진행합니다. 수요기업과 공급기업이 문서 및 데이터를 등록합니다. 감리는 PMS의 문서와 데이터를 대상으로 수행합니다.
감리원과 공급기업이 직접적인 문서를 전달하면 안 됩니다. 대면 감리를 할 경우에는 감리 장소 및 인터넷 접속 환경의 요청이 필요합니다. 특히 여러 감리원이 동시 방문할 때는 감리 운영팀이 지정한 대표 감리원이 공급기업에 요청합니다. 데이터바우처 감리의 기준은 현장 감리 세부 운영 지침입니다. 세부 운영 지침의 사업 운영 및 감리에 필요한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감리 보고서 양식, 공급기업 표준 문서, 그리고 각종 증빙 양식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감리의 점검 대상은 문서, 데이터, 증빙입니다. 데이터바우처 감리의 점검 대상 중 문서는 이와 같습니다. 2023년에는 가공 분야에서 인건비 지급 확인서가 추가되었습니다. 데이터바우처 감리 점검 대상 중 데이터는 PMS에 등록된 데이터를 대상으로 해야 합니다. PMS에 등록할 수 없을 경우 개별 데이터 이관 신청서를 확인해야 합니다. 가공 바우처의 점검 대상 중 증빙은 점검 항목별로 이와 같은 문서가 있습니다. 구매 바우처의 점검 대상 중 증빙은 점검 항목별로 이와 같은 문서가 있습니다. 감리를 수행할 때 대상 자료를 직접 수령해서는 안 됩니다. 점검 대상 자료는 모두 PMS의 상세 조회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리는 협약건별 1회 이상 수행합니다. 감리 계획은 감리 운영팀에서 공급기업별로 주간 단위로 수립하여 제공합니다. 현장 감리에서는 착수회의와 종료회의를 실시해야 하며 수요기업의 참석은 선택사항입니다. 작성된 감리보고서를 감리 운영팀에 제출합니다. 공급기업의 시정조치 후 시정조치 확인을 하여야 하며 시정조치 결과 보고서를 감리 운영팀에게 제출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3. 점검 항목별 점검 방법과 4. 감리 양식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